유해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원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시간의 전장에 대해서 이제 알아볼 건데, 이제 저번에 대주술사 카르갈간 이제 운영자님께서 플레이를 하셨는데 이번엔 자이언트 아라그네를 한번 연습기간 동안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빛속성을 원하는데 제가 그 전에 차인 헌터를 되게 많이 키워놨어요. 차인 헌터를 지금 이제 63까지 올려놨고, 그 다음에 이렇게 성장이랑 무기랑 다 맞춰놨습니다. 해가지고 오늘은 이제 이 몬스터를 잡을 때 한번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차이 헌터를 주로 맞춰주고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하죠. 자, 바로 오! 이 스킬 써주고, 오! 그렇지. 그래, 쭉쭉 들어간다니까. 일단 그 기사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처리하고, 그 다음에 계속 자폭거미 먼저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나무 걸렸다. 그렇지. 그렇지. 잡아주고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응! 안돼. 못 잡아. 그렇지. 오! 대장거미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창공을 가르는
죽어. 아! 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한번 바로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왔다. 자. 오! 아니야, 아니야. 할 수 있어.
기회는
바로 일단 궁극기 때려주고. 야, 많이 깠다. 오, 잠시만. 일단 바꿔. 일단 아프면 바꿔. 일단 애들 불러주고, 극한의 피로 피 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때려주고, 수류탄으로 때려주고, 그 다음에 이제 Q스킬로 계속 연타 해주고, 그 다음에 오! 일단은 회복을 저지하려고 하는데 바로 한번 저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뭐 저지야 쉽지. 뭐 저지 뭐 한두 번 해보나. 일단 Q로 광역 스킬 써주고, 그 다음에 이제 브레이크 딱 깨주면은 이제 거기에서 이제 차이 헌터가 딱 이제 마무리를 하러. 오, 오, 오! 극한의 피! 그렇지! <laughs> 자, 궁극기 써주고.
극한의 비. 응, 못 맞춰. 바로 애들 불러주고 수룡의 힘으로 바로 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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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이헌터로 바꿔주고. 어차피 지금 연무 걸려가지고 이 친구가 지금 이제 회복을 할 수 없는 상황인데 한번 계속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Q 스킬로 광역 스킬 써주고 독거미랑 그 다음에 기타 등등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내려왔는데 회복 못했지 어차피. 너 회복 못해 어차피. 자, 브레이크가 걸려주면은 이제 바로 스킬 풍란 다 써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차양 헌터로 써주고 그 다음에 궁극기 내가 더 빨라! 우와!
맡겨둬. 염원을 모아.
자, 심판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인데 일단 딱 Q 스킬로 끌어주시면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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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시간을 접어야 돼. 3분 41초? 큰일 났는데?
내가 질 리 없지.
이렇게 연습을 할 수가 있고, 네, 아직 연습 기간이니까 이렇게 연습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잡는 방법도 있고 다양하게 잡는 방법이 있을 건데 저는 한번 이렇게 해도 시도를 해봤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가지고 이렇게 전장을 이렇게 클리어 하시고 달성 보상이 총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아까 전에 전 3분 30초에 잡았으니까 여기까지는 받을 수가 있네요. <laughs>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지발!